엔터셀럽 김유표기자 승인 이천십구 점 영일 점 이일영영 공이 댓글 김 유표 기자 아모르파티 카이의 일상 셀카가 화제다. 최근 카이는 자
Sinuiantuagalim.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그는 뮤지컬 무대 의상을 입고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다. 카이, 카이 인스타그램 이에 네티즌들은 비현실적 외모, 공연 보러 가고 싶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카이는 최근 티비엔 아모르파티에 자신의 어머니와 함께 합류했다. 추천기사 알토란 봉준호 셰프, 바다향 가득 파래초무침 파래전 만드는 레시피 공개 요민, 두 번째 싱글 앨범 으음으음 우음우오 엠 이십일 오후 여섯 시 애공개 요즘 애들 김하온, 오혁의 불만창 법완벽하게 모사해 문에스더 정말 잘하신다 감탄 남혁의 오 구분 더팬 의배경음악으로 흘러 시청자들 마음 사로잡다. 요즘 애들 부녀 동반으로 실검 일 위에 올랐던 문에스더 재등장에 엠씨들 시선 집중 에스비에스 스페셜 먹어도 단식 효과 한국식 에프엠디 식단은 드라마틱 체중 변화 건강 개선 간헐적 단식의 힘 열혈사제 티저공 개 나쁜 놈 때려잡는 사제 김남길 등장 알토란 임성근 조리 기능장 더덕만능장 더덕고추장 삼겹살 만드는 레시피 공개 요즘 애들 유재석 엠씨 감축 비상체제 상황에 엠씨는 줄어도 재미는 늘어야 한다. 슈돌 윌벤저스 말문 터지는 팥칼국수 먹.